발레를 이제 막 시작했거나 도전하려고 하는 우리 초보자 예나분들, 처음 발레할 때 정말 많이 실수하는 이 세 가지, 제가 오늘 제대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발레는 기본기가 정말 정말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 발레는 바른 자세를 만들고 예쁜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발레를 배우는 거잖아요. 근데 잘못된 자세로 계속 연습을 하게 된다면 예쁜 라인을 만들 수 있을까요? 바른 자세를 만들 수도 없고 안 좋은 습관들로 부상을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만 제대로 깨우친다면 바른 자세로 발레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발레 초보자 예나분들은 요렇게 한 발로 서 있거나 또는 relevé up에서 두 발로 요렇게 up해서 밸런스 잡는 것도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힘든 분들 많으시죠? 이렇게 한 발로 중심을 잡거나 두 발로 서 있는데 대신에 뒤꿈치를 들고 있을 때 중심 잡기가 되게 힘들었잖아요. 그거는 바른 자세로 축을 세우지 못해서 그런 건데요. 딱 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먼저 첫 번째로는 발바닥인데요. 자, 먼저 발바닥을 보시면 엄지가 1번, 그리고 새끼발가락 쪽이 2번, 뒤꿈치가 3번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발바닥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하고 있잖아요. 그 문어다리의 빨판처럼 발바닥이 바닥에 착 붙어야 되거든요. 이 삼각형을 바닥에 착 붙였을 때 1번 쪽으로 치우치거나 또는 2번 쪽으로 치우치면 안 돼요. 삼각형의 세 꼭지점이 착 달라붙어야 돼요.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제 양손발을 잡고 plié를 했을 때 demi plié는 이렇게 바닥을 잘 밀고 있죠. 근데 이제 grand plié를 내려갔을 때 엄지발가락 1번이 이렇게 뜨게 되거든요. 그러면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올라올 때 이렇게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demi plié 내려갈 때 삼각형의 세 면을 착 붙이고 내려갈 때 1, 2번으로 중심을 이동하면서 1, 2번을 꼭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3번을 다시 지그시 누르면서 올라와 주시면 안정적인 grand plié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 relevé up을 올라갈 때도 그냥 종아리 힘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1, 2번을 지그시 눌러주면서 올라가주면 훨씬 안정감 있게 relevé up을 잡으실 수 있어요. 제일 relevé up 중심 못 잡는 이유가 이렇게 엄지발가락이 뜨면서 발목이 되게 많이 흔들리게 되거든요. 1번을 지그시 눌러주면 엉덩이 똥꼬에 딱 힘이 들어가요. 그대로 중심을 잡아주고 뒤꿈치를 3번을 살포시 내려와주면 안정적인 relevé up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아까처럼 한 발로 중심을 잡거나 두 발로 relevé up 했을 때 중심을 어떻게 잡냐면 발바닥의 세 면 삼각형을 바닥에 착 붙이고 그대로 한 발을 올려주고 그대로 중심을 잡아보면요. 자기가 1번이 뜨는지 2번이 뜨는지를 아실 수 있어요. 그러면 1번이 뜬다. 뒤로 넘어가면 거의 1번이 뜨는 거거든요. 1번을 지그시 눌러주면서 세워주시면 돼요. 그러면 relevé up 올라갔을 때는요. 당연히 1, 2번을 누르겠죠. 특히 1번을 더 엄지 쪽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그대로 중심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근데 이렇게 발바닥을 신경 썼는데도 중심이 자꾸 흔들리고 불안하다 하면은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자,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이 턴아웃이에요. 턴아웃은 개인이 벌릴 수 있는 정도가 다 다르거든요. 골반의 열림 정도, 그리고 허벅지, 무릎에 오픈할 수 있는 가동 범위에 따라서 턴아웃의 범위가 너무 다 달라요. 그래서 자신이 벌릴 수 있는 턴아웃의 정도를 어떻게 체크하냐면 이렇게 다리를 모아주시고요. 6번 발로 무릎과 두 번째 발가락이 앞을 향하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 내 무릎과 두 번째 발가락의 방향은 항상 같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턴아웃을 해볼 건데 무릎을 벌릴 수 있는 만큼 두 번째 발가락이랑 같이 벌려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벌렸을 때 발가락을 더 뒤로 돌리면서 턴아웃을 하는 게 아니라 옆에서 봤을 때 내가 무릎을 많이 열 수 있으면 이 두 번째 발가락이 무릎 방향 쪽까지 열어주셔도 되는데 내가 만약에 무릎이 요만큼밖에 안 열린다 하시면 두 번째 발가락이 무릎 방향과 맞춰주시고 골반을 세워주시는 게 바른 자세예요. 자, 그러면 왜 이게 무릎이 앞으로 쏠리는 게 잘못된 자세냐 하면은 저희 첫 번째 아까 발바닥의 삼각형을 배웠죠. 이렇게 턴아웃을 발가락만 많이 하게 되면 아치가 무너지면서 1번 발밖에 닿지가 않아요. 2번 발을 닿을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grand plié 내려갈 때도 무릎이 앞으로 쏠리면서 엉덩이가 빠지게 되겠죠. 그래서 발가락을 턴아웃을 줄이더라도 무릎을 열어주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무릎 발가락이랑 같은 방향으로 grand plié 내려가서 그대로 올라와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한 발로 이렇게 섰을 때 턴아웃을 많이 하게 되면 아치가 무너지면서 앞으로 쏠리게 되겠죠. 그래서 턴아웃을 좀 줄이더라도 무릎의 방향이 두 번째 방향과 같게 만들어 주시고 삼각형 생각해 주시고 그대로 중심을 잡아주시면 돼요. 마찬가지 sous-sol relevé up에서도요. 턴아웃을 너무 돌리게 되면 엉덩이가 무너질 수 있어요. 턴아웃을 조금 줄이더라도 허벅지를 더 돌리는 것이 중요해요. 자, 근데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중심 무너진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바로 요 잘못된 상체 풀업인데요. 보통 이제 발레를 하실 때 선생님들이 등을 길게 세우세요.
위로 정수리를 끌어올리세요 하면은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는 별로 문제가 안 돼 보이는데 옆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이냐면요. 이렇게 바른 자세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땐 뒷사선으로 넘어가는 모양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허리가 자꾸 아프고 허리가 짧아지고 배가 늘어나면서 배 힘을 쓰지 못하고 그리고 시선을 들고 싶어도 중심을 잡으려면 자꾸 코끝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마 이런 분들은 중심이 자꾸 뒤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선생님께서 턱을 드세요, 시선을 드세요, 목을 길게 하세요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 발레 풀업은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상체가 살짝 앞으로 쏟아지는 느낌으로 세워주셔야 돼요. 그 옆에서 봤을 때는 전혀 이 정도로 앞으로 쏟아져 보이지 않거든요. 옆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일자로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허리가 짧아지고 배가 길어지는 게 아니라 명치에서 배꼽까지는 이렇게 짧게 조여주셔야 돼요. 척추를 길게 세우고 배를 짧게 만들고 어깨를 옆으로 열어주고 코끝은 살짝 15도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딱 바른 자세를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복습으로 아까 한 다리 중심 잡는 거와 릴르베 수스를 해볼 건데요. 자, 6번에서 무릎 방향과 두 번째 발가락 방향이 똑같이 같은 방향을 갈 수 있도록 자기만의 적당한 턴아웃을 유지해 주시고요. 그대로 1, 2, 3번 발바닥 삼각형 바닥에 밀착해 주시고 밀착한 거를 밀어내면서 일어나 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상체를 곧게 세울 건데 어깨는 옆으로, 척추는 길게, 배는 짧게, 코끝은 15도 위. 그 다음에 한 발 삼각형 느껴주시고 그대로 중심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시 릴르베 올라갔을 때 1, 2번 눌러주시고요. 배 짧게, 턱 들고 어깨 옆으로 그대로 중심 잡고 유지하면서 마무리까지 내려와 주시면 돼요. 발레는 처음에 기본기를 어떻게 잘 다지는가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발레 학원에서 기본기를 배우기가 좀 어려운 문제들이 있는데 기본기를 정말 잘 배우고 싶거나 좋은 성인 취미 발레 학원을 고르고 싶다면 고정 댓글 밑에 링크를 클릭해서 다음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들로 찾아올게요. 안녕!